자, 야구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내내 이정후 선수, <laughs> 저희가 지난주에 이정후 선수 진짜 미국에서 이정후 알이 난리다 금요일에 얘기하고 난 다음에 주말 동안에 난리 정도가 아니라 뒤집어졌습니다. 브롱스가, 뉴욕 브롱스가 뒤집어졌어요.
아니 지금 이 국뽕도 물론 들어갔지만 너무 잘하고 그냥 너무 이뻐요.
네.
하나하나가 <laughs> 제스처 하나도 너무 멋있고, 야, 이 자기가 좋아했던 선수가 이렇게 큰 무대에서 뛰는 거 보면은 그 약간 아버지 마음 같다 그래야 되나?
네. 네.
내 자식이 이렇게 막 너무 막 뭉클하고,
내가 지금 이가가 된 것 같습니까?
아, 진짜.
<laughs>
그러니까 히어로즈를 좋아했던 사람 입장에서, 야, 내가 응원했던 팀 선수가 이렇게 잘하니까, 아니 이제 막 샌프란시스코 경기를 제일 먼저 보게 돼요.
네. 네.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텍사스 레인저스 팬 입장에서 샌프란시스코는 좀, 네, 별로 안 좋아하는 팀이에요.
그렇죠.
네, 뭐 다들 기억하시겠습니다만. 그런데 이정후 선수 때문에 샌프란시스코가 진짜 정말 좋아지고, 네.
이미지가 바뀌었어요. 어.
지금 뭐 아직까지 시즌 초반이고 열여덟 경기 하지만 타율 삼 할 사 푼 팔 리, 홈런도 뉴욕에서 그냥 뻥뻥 때려대면서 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선수가 한 경기 브롱스에서 두 개 홈런을 어, 때리는 뭐 그런 또 최근에 없었던 모습을 보여주면서 센세이션을 일으켰고요. 어, 이루타 여전히 뭐 이 질주하고 있고 지금 이정후 선수 대단한 활약을 계속 펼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어, 홈런이 지금 세 개잖아요.
네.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루타가 전체 일 위면서 이 출루율하고 장타율을 합산 이 오피에스가 일 점 공오예요.
네. 오피에스가 네. 네, 네, 대단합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기록.
네. 어, 어제 최근에 지금 어, 메이저리그나 뭐 스포츠 유튜브 뭐 사이트에서 이정후 선수 관련 영상이나 뭐가 올라오면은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데, 왜냐면 또 사실 메이저리그 팬들에게 새로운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데, 어제 메이저리그 공식 유튜브 채널에 이정후 선수와 샌프란시스코를 어떻게 보면은 테마로 한, 지금도 제가 들어가 보니까 메이저리그 엠엘비 유튜브 채널 메인에 걸려 있더라고요.
아, 와, 대단합니다.
칠 분짜리 특집 영상이 올라왔는데 그 영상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면은 Grandson of Wind라고 이제 이정후 선수를 소개를 하면서 <laughs> 그 사실 너무 웃기죠. <laughs> 바람의 손자.
와.
네. 근데 미국 사람들은 진지해요. 네. Grandson of Wind 하면서 이렇게 막 소개를 한 다음에 제가 그 영상을 너무 놀란 게 뭐냐면은 샌프란시스코의 자이언츠의 역사를 얘기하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이제 뉴욕에서 이제 서부로 이동해 왔잖아요. 그 이후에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명문 구단으로 자리매김하면서 선수 전설들을 얘기를 하는데 윌리 메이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맥코비 얘기 나오고 베리 본즈 얘기 나오고 막 전설들 얘기 쫙 한 다음에 최근에는 뭐 범가너 얘기 나오고 그 다음에 뭐 포지 얘기 나오고 <laughs> 막 그렇게 한 다음에 그 이후에 뭐 산도발 얘기 나오고 그런 다음에 한동안 침체기였다.
음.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맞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서 샌프란시스코가 다시 스타를 만들기 위해서 하퍼 노렸는데 실패했고 저지 노렸는 저지 노렸는데 저지는 남았고.
그러니까 아, 메이저리그 정말 슈퍼스타들이 예전에는 샌프란시스코를 선호하는 구단 중 하나였는데 이제 전력 자체가 약해지니까 선호하지 않는 구단으로 됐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코레아 노렸는데도 뺏겼죠.
네.
심지어는 오타니 데리고 엘에이 다저스하고 경쟁했는데 네, 오타니가 뭐 샌프란시스코는 거들떠도 안 보고 엘에이 다저스로 가버렸잖아요.
말도 안 되게 졌죠.
그래갖고 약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옛날에 그 명성을 잃어버리고 침체기를 겪고 있다가 이번 시즌 초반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 중심에 이정후가 있고 이정후가 새로운 스타로 떠오르고 있다. 얘기가 이렇게 뭐 지금 뭐 칠 분짜리 영상이었는데 아, 저는 너무 놀란 게 좀 약간 무섭더라고요.
네. 와.
이정후를 이렇게까지 아니 무슨 뭐 윌리 메이스, 베리 본즈, 포지 뭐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이정후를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약간 무서울 정도더라고요. <laughs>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엘에이 지역, 엘에이, 물론 이제 샌프란시스코는 다르긴 하지만 언론이 극성스럽게 유명한 게 특히 뉴욕하고 그다음에 엘에이인데 샌프란시스코는 사실 문화가 다르거든요.
그렇죠. 네네.
이런 언론 문화도 그쪽하고는 달라요.
네.
근데 지금 이 분위기가 굉장히 지금 설레발치지 않는 그런 구단이거든요.
샌프란시스코 좀 그런 구단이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그쪽 어, 매스미디어도 분위기가 그랬습니다.
네.
되게 좀 진중하고 이 절대 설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네. 굉장히 뭔가 좀 이렇게 클래시컬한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전통 되게 중시하고요.
전통적인 뭐 그런 분위기가 좀 있잖아요.
그런 매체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네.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베리 본즈 있을 때 이제 전국구 인기를 끌었잖아요.
네.
홈런 레이스 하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침체기가 왔었는데 그거를 이제 구단에서도 야, 이대로 해다간 계속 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엘에이 다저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 라이벌 의식은 구단 내부에서 엄청납니다.
아, 그럼요. 네. 네네.
너무 일방적으로 밀리는데 이제 뭔가 좀 turnaround를 해야 되겠다 한 게 이정후를 찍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국적으로 보내주고 그 자료 같은 거 엠엘비의 그 구단 영상 정말 멋있는 장면들 다 보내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그걸 또 엠엘비가 워낙 또, 어, 핫하니까 이정후 이슈를 가지고 와서 쓴 거는, 쓰는 건데 일단 그 분위기 자체가 확실히 이정후를 좀 슈퍼스타급으로 완전히 밀어주는 그 분위기가 있어서 저는 그건 나쁘지 않다고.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구단이 이제 새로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그 중심에 있는 슈퍼스타로 이정후를 미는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하셨는데 압도적으로 지금 이정후 저지가 일 위고요.
네.
구단 판매에서 성적이 또 뒷받침되고 비주얼도 좋고 하니까 이 뭐 너무 이쁜 거죠.
네. 네.
구단 홍보팀에서. 그리고 코칭 스태프, 이 밥 멜론 감독, 멜론 감독이 이정후를 워낙 또 좋아했던 감독인데 이 정도까지 해줄지는 자기도 몰라.
그러게요. 네. 네. 그러게요. 네.
이 공격뿐이 아니에요. 수비에서도 사실 어제 이정후가 지금 샌프란시스코가 지옥의 일정이거든요.
네.
십칠 연전이에요, 원정.
네.
그렇기 때문에 어제는 진짜 좀 쉬게 하려고 안 내보냈다가 구 회 삼 점에서 이 점으로 쫓아가니까 이제 대타로 냈는데 그걸 또 극복을 해서 백 마일짜리 이 왼손 투-, 왼손 타자한테는 저승사자인데 이, 이 선수가 오늘 기어코 안타를 만들어내더라.
음. 네. 어떻게 하든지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laughs>
근데 어제 경기 보시면요, 하이라이트 보시면 중견수 수비가 아쉬웠어요.
네네.
그래서 이정후였다면은 점수 안 줬겠는데 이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공격뿐이 아니라 수비 주루에서도 기대 이상의 것을 다 채워주니까 계속 더군다나 비주얼도 분명히 한몫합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스타성이 워낙 스타성도 있는 선수인데 실력이 뒷받침되고 하니까 구단에서는 이런 선수를 어떻게 놓치냐.
그럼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성적이 시즌 타율이 지금 삼 할 사 푼 팔 리인데 이 성적이 시즌 마지막 간다고까지 간다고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사실은. 네.
않고요.
네.
저는 냉정히 봤을 때 이 할 구 푼에서 삼 할 정도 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대단한 거죠.
거기다 홈런 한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그리고 타점은 저는 육십 개 정도만 넘어도 아주 성공적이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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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지금 샌프란시스코 테이블 세터가 너무 타, 타격이 약해요.
그렇죠. 네.
아다메스 같은 선수는 사실 삼 할을 기대하고 거액을 주고 데려왔는데 물론 올라올 겁니다.
더 해줘야죠. 네.
그래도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정후 선수가 테이블 세터 역할을 해주거든요, 지금.
네.
그러면서 이제 사 번 타자 맷 채프먼이 이득을 많이 보는데 뭐 그래도 팀에 도움은 되니까 저는 이 삼, 이 할 구 푼에서 삼 할 사이 홈런 두 자릿수는 칠 것 같고 열, 많게는 열다섯 개, 타점 육십 개 정도 해주면은 그러면은 진짜 올스타도 충분히 갈 것 같고
네. 네. 지금 뭐 얘기 나오는 거는 뭐 타격왕 어, 후보다. 그다음에 뭐 <laughs> 올스타는 따놓은 당상이다. 사실은 약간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무서운 게, 아, 너무 초반에 설레발 너무 <laughs> 너무 띄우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사실 외래 메이저리그 전체로 봤을 때도 오타니 이슈보다 이정후 이슈가 더 커요.
네. 그 요즘에는 그래요, 진짜로.
지금 그렇습니다.
네, 지금, 지금 메이저리그 공식 유튜브 채널 메인입니다.
예.
아, 그래서 아무튼 뭐 이 성적을 그대로 이어갈 수는 뭐 없겠지만, 나 야구라는 게 그래도 얘기한 대로 정말 성공적인 건강한 시즌 마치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또 지옥의 서부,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어떤 성적으로 마무리하게 될지 그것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이제, 이제 현지 언론들 여기 쪽 또 엠엘비 닷컴이나 이런 걸 메이저리그 관계된 거를 보면은 저 이제 여론을 봐야 되니까 이 글들을 좀 보면은 좀 그게 되게 눈에 띄는데 한 팬이 이정후 플레이에서는 뭔가 좀 특별함이 느껴진다 그랬어요.
네.
굉장히 유니크함이 느껴진다고.
오, 오.
근데 그 느낌이 뭔가 했더니 이치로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아, 이치로 비슷하다.
이 센세이션이었잖아요.
네, 네, 그랬죠.
시애틀 처음 입단했을 때.
네, 데뷔하자마자, 네.
이치로의 이걸 느껴진다 하면서 아니 솔직히 이치로는 일본 선수지만 깔 수가 없는 선수잖아요.
네. 그럼요. 네.
명예전당도요 단 한 표 차이로 만장일치가 안 됐어요.
네.
그래서 그 한 표 안 찍은 사람 색출해라 이게 어, 분노가 있을 정도였어요.
음.
근데 그 선수와 비교를 하면서 이치로가 시즌 그 뭔가 좀 기존의 메이저리그에 없었던 그런 특별함이 느껴진다는 댓글 보고 좀 그 순간 전 이게 약간 닭살이 돋더라고요.
네. 아, 아, 너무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좀 약간 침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아, 그래도 진짜 요즘의 활약을 보면은 이정후 선수가 어디까지 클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됩니다.
지금요 한국 분들 중에서도 어, 텍사스가 아닌데도 제 지인들 보면 이정후 때문에 메이저리그 다시 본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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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네.
네네.
요즘에 한국 선수들 활약이 좀 부진했었는데 사실은 네, 이정후 선수 정말 시즌 초반 센세이셔널한 그런 활약, 어, 한국 또 야구 팬들의 기분을 설레게 만들고, 네, 아주 기대 한 경기 한 경기 매 경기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플레이를 펼쳐주고 있어서 참 자랑스럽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맞습니다.
자, 오늘부터 주말 동안에 텍사스 레인저스 또 엘에이 다저스와의 삼 연전 아주 중요한 경기죠. 네.
아, 저는 시애틀한테 삼 연패 하면서 와 이거 좀 이상하다 했는데 엘에이 에인절스 역시 내려올 팀은 내려오죠.
네. 에인절스 <laughs> sweep을 했어요. 네. 네, 맞습니다.
sweep하면서 이제 분위기 반등돼서 엘에이 다저스와 이 B카드 어떻게 보면 전 전반기 중에 올스타전 이후에 최고의 B카드라고 보는데,
네. 네. 그렇죠. 엘에이 다저스는 좀 반등이 좀 필요한 또 시점이기도 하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딱 그 주말 이 삼 연전 갖게 돼서 상당히 좀 관심이 가집니다.
네. 그러게요. 또 매치업도 텍사스 레인저스는 디그롬, 어, 이볼디 말리여서 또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에이스 지금 말리 분위기 너무 좋죠.
그러게요. 네.
아, 그리고 어제 쿠마로코가 드디어 한 건 했어요.
또 잘해줬어요. 일, 첫 번째 첫, 첫 승도 하고 한번 또 주말 삼 연전 다저스와의 텍사스 레인저스 경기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스포츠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최현준 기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